저는 안 됩니다.
음.
<laughs> 네.
나는 솔직히 내가 내 인생에 이사라는 직함을 달아볼 거라는 생각을 못했어.
왜요?
아,
어? 음.
왜 그러셨지?
어, 나는 내가, 내가 나를 되게 굉장히 그 사십 대 초반까지 평가절하고 살았거든.
야, 이건 이사라는 직함이 굉장히,
어, 예, 그거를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굉장히 높은 곳에 계신 분 같습니다.
제가요?
그리고 함부로 듣지.
다른 세상으로 가셨네요.
야,
아니요, 함부로, 가장 함부로 해드릴 상황입니다. 누구보다 함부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근데 나는 되게 좋아. 왜냐면 자기 자리 찾아가는 것 같아서. 나는 되게 뿌듯해.
누구보다 함부로.
그러니까 내가 저번에 왜 그런 얘기 했었잖아. 난 저 친구를 봤을 때
예.
네.
어, 이러저러 저러 했었다.
그러니까
아, 이쁘네요.
근데 그거를 한 삼 년 전? 한 삼, 삼 년 전? 그때부터 이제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것 같은 그 모습이 난 되게 너무 예쁘고 좋았어.
지난, 지난번에도 한번 제가 그 과정을 한번 들었는데
아, 또 그런 얘기 들으니까 나 얼굴에 미소가 <laughs> 웃음꽃이 살짝 올라오는데 <laughs> 이거를 아,
참 열심히. 아니 지금, 아니 지금 그런 미소는 되게 자극적이고 지금 이 직함에 안 어울리는 <laughs> 미소이기 때문에.
근데, 근데 이제, 근데, 근데 뭐냐면 그런, 그런 경험 때문에,
경박한 느낌을. <laughs>
아, 그런가 봐.
아니, 그런 경험 때문에 아직까지 그 조심스러움이 좀 덜 깨졌어.
예, 예, 예,
아니 근데 생각해보면 그런 경험에서 다시 일어나갖고
예,
음.
다시 소유를 하고 뭐 이런 행-,
예.
아니, 아니, 아직까지
이런 행동들이
아니야.
소유까지는 안 갔어. 그러니까
예, 한참
아니 그
내가 이제는 뭐냐면 올해 조금 이룰 수 있지만 올해 아니면 내년 이때 정도 되면 한 번쯤 치고 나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거기에 대한 트라우마가 좀 있-, 남아있어.
멀었어요. 예, 한참 멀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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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마- 예, 있어요. 많이 있어요.
제가 모 통신사에 따르면 한번 그런 기회를 살짝 하려다가
예, 예, 예,
아니야, 아니야. 그래갖고 왜냐면 그, 그, 그 남모 씨도 남모 씨도 그런 얘기 했었더만.
제자리로 가는 바람에. <laughs> 아 근데 정확, 정확히,
<laughs>
음,
정확히
어.
음,
우리 핑거님 예상이 들어맞게
음, 음,
음.
그 불안한 자리를 금방 정리를 하고
음,
음.
음, 음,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게 맞아요.
근데 이번에 그거 심각하게 고민했었대요.
어, 예, 그게 맞아요.
음.
주변에 인프라가 있으니까.
예, 근데 인프라가, 있- 아, 인프라가 있어도, 예,
아이, 그거, 그거 믿고 못 움직여.
그러니까
예.
왜냐면 그건 정말 내가 예를 들어 팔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하잖아. 실상 딱 들어와 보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
맞아요, 맞아요. 그냥 본인한테 굉장히
이십 퍼센트도 되면 다행이죠.
아, 대박이야.
맞아요.
어,
예, 그건 이십 퍼센트라도 되면 정말 내가 잘 산 거야.
음.
여러분들 나중에 일하다가 사업 차릴 때, 어, 혹시 뭐 회사는 싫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리미리, 어, 사업체를 미리 차려놓으시고 <laughs> 뒤에서 업무를 좀 맡다가, 아, 이거는 내가, 아, 도저히 회사 다니면서 안 되겠다 그럴 때 회사와 안녕을 고하시고 <laughs> 다시 한번 <laughs> 본인의, 어, 본업을 다시 찾아서 새로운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이 타이밍에서
어느, 어느, 제가 어느, 어느 회사 이사님이시라고요?
어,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해 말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제가
<laughs> 아니, 아니 나 지금 뭐 특별하게 이게 하고 있진 않지만 만약에 아, 여러분들이 그런 어, 상황이 온다면
그래서 이거 내가, 내가 이거 어떻게 카메라 앞에 두면 돼?
아, 이,
<laughs> 아니 아니
아, 아, 왔다 갔다 한번 해주셔야
카메라 앞에
아니 아니
되는 거 아니에요?
두면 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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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집이야 바로.
아니,
<laughs> 내가 편집 제가 해요.
너무 걸려, 걸려 넘는 거 아니에요?
아, 곤란합니다. 아, 이거는 아, 아, 해야죠.
아, 이제는 편집 직접 할 거야? 아, 컴, 컴퓨터,
아니,
아예 한번 어, 장만을 했고요.
컴퓨터, 컴퓨터 장만했어?
이제 편집을 이제
아,
아, 네.
한번 어, 공부를 해보고 이번에 해보고 안, 어, 도저히 안 되면 에이 열여덟라고 <laughs> 다시 이렇게 맡길 수
네.
우리
아, 그 이번에는 직접 해볼 거야?
있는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한번 노력을 한번
우리 큐앤에이에서
아, 진짜?
해보려고 어, 고민을 한번 했습니다.
막강한 권력자가 될 것
그래도
예.
같네요.
중간에 한 1시간 반이 비었, 비었는데?
아, 그거는 아름답게 어, 삐 처리하고 <laughs> 삼십 분 뭐 이런 걸로 예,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믿어보겠어.
아,
예.
야, 그럼 이번에 편집비가 안 나와도 되겠네.
<laughs>
<laughs>
편집비도 부담입니다. 이게 예, 편집비가
아,
역시.
부담이에요.
나 이 장비값, 장비값이
어?
예, 그렇죠, 그렇죠.
내가 은근히,
예, 예.
지난, 지난번 편집비 그럼.
장비값 얘기 좀 들어주세요.
내 장비값이, 어?
<laughs> 장,
아, 그러니까
이래저래 여러 가지
장비값 얘기할 예.
이 장비도 그러니까 이거 다시,
그, 어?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게 별거 아닌 거 보이지?
예. 예. 음.
나 이거 시행착오 겪으면서 얼마 들어간 줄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것, 이것도 우리
알아? <laughs>
어. 한 달에 한 번씩 요거 이거 어, 어, 평, 평일에
어떻게 저, 조정을 해서 n분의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럼 이게 하고 어, 보통 이제 중간에 안 찍으니까
이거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예.
그때는 빌려가.
마이크, 마이크 덮으신 건 아니에요. <laughs> 음향, 음향 덮으신 건
<laughs>
<laughs> 아, 빌려가서
아니에요.
아, 렌탈 사업으로 가요, 이제.
어, 빌려가서 렌탈로 가서 아, 들고 와요.
<laughs> 렌탈 사업으로.
예, 들어가서 하면 되고.
네.
음. 혹시 주변에 지금 그, 어, 노트 저기 예, 핸드폰 바꾸실 분이 계신가요?
공간 대여 가능합니다. 혹시 이 강-, 공간이 마음에 드시면 얘기하시면 공간 대여 가능하고요.
어, 어, 음. 여섯 시 이후에 빌려드립니다.
요 오디오 요 세팅 그대로 해드립니다.
<laughs> 아하하. 예, 예,
<laughs>
다 함께 대여를.
예, 예.
이거 에이에스엠알도 됩니다.
음.
임플란트가.
이렇게 녹화를 할 게 우리 말고 또 있을까요?
뭐 있겠죠. 많이 있을 거예요.
맞아.
많이 찾지 못해서 그렇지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죠. 유튜버들은 워낙 많으니까요.
예. 그렇죠.
네.
예.
아,
근데 말투가 원래 이런가?
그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김, 김구라인가?
<laughs>
네, 그래 비슷하니까.
<laughs>
하고 그 김구라 말투는 아닌데 제가 사실 그 김구라보다는 그 최근에 어, 그, 그 체육의 그 매불쇼를 아주 재밌게 듣고 있는데 근데 말투는 왜 희한하게 이게
네. 아,
이 어미를, 이 끝을, 그러니까.
김구라 말투가 약간 애매하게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한데.
그래서,
있어요.
뭐 한대.
예.
<laughs>
그래, 되게 전문가적인 느낌이 나면서 그 경계선을 넘어가면 사짜 느낌 냄새도 나고
그러니까요.
그렇지. 이거 전문가 느낌이 나면
딱 그 느낌. 어.
사짜는 아니에요.
이게 끝을 그렇게 흔들면 안 돼.
응, 맞아. 아니 그리고 되게 무슨 말이든 자신이 있어 보여.
어. 아니.
아는 것만 <laughs> 얘기해서
<laughs>
그, 너 그려?
아는 게 별로 없는데 예, 아는 것만 얘기해서.
나 자신 있게 할 수 있어. 그려?
<laughs>
나, 나 칠판, 나 칠판만, 칠판만 주면, 나
이렇게 자신 있는 분들이 오늘 피디를 드셨습니다. <laughs>
아, 웃기네.
칠판만 주면 내 자신이. 야, 내가 칠판만 주면 내가,
아, 우리 열두 시가 벌써 넘었어요. 열두 시 이십 분이에요.
아, 시간 금방 가요.
내가 여섯 시간을 칠판만 주면
네.
아, 이게 예,
<laughs>
<laughs> 내가
예.
그 계속 떠들 수 있어?
혼자, 혼자 내가 할 수 있어.
아, 다음에 하나씩 무슨 뭐 강의를 하는 그런 걸로 할 거야.
내가.
한 삼십 분 강의 이런 걸 준비해
그러니까.
그렇지.
와서.
주제,
어, 그것도 좋겠다.
예, 예,
그것도
주제를, 주제를
예.
좋겠다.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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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정해서, 그냥 각자 자기가 주제를 정해서 돌아가면서 강의를 하는 거지.
주제로 해서 어, 예, 예. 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주제는 너무 자유분방하게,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짧게, 한 이십 분 정도?
네.
십오 분.
이십, 아니, 십오 분, 십오 분 딱 좋다.
십오 분.
아, 십오 분에서 한 딱 단락을 났네.
네.
끝날 정도 이렇게.
십오 분.
예. 좋겠네요. 재밌겠다. 아, 십오 분 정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촬영이 될 수도 있고 미국 그지 얘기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있잖아.
예. 그렇죠. 예.
뭐 일본에서의 그지 생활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미국에서의 저의 삶과 일본에서의 <laughs>
예.
어.
당신의 삶과
아니 그 사업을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하면 사업을 망할 수
뭐 칠, 일단 칠판이 있으니까. 예.
그렇죠.
있다.
그렇지.
<laughs>
뭐라든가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냥 뭐 어.
아, 이렇게 하면, 어, 아, 그 주제를 어, 해서 이걸 굳이 뭐 크게 뭐 할 필요 없이 그냥 강연한다, 간, 간단하게 이렇게, 어, 좋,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검도 이렇게 시작해라
예, 예.
네.
예. 어, 짧게 한 십오 분 정도.
라든가 어, 뭐, 어. 뭐 나 같은 경우에는 호흡법, 발성법 뭐 이런 거에 대한
어. 예.
어.
거 뭐 할 수 있고
어.
가장 경계하고 가장 위험한 방송이 될 거야.
손가락
<laughs>
어.
<laughs> 손가락 사용법
아니, 수전증을 어떻게 고치는가?
호흡법, 발성법.
수전증을 어떻게 고치는가?
<laughs> 손가락 사용법.
습습 후후.
네. <laughs>
<laughs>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어, 그래서,
네.
습습후.
어, 어, 그래서 어, 깊게, 어, 들어, 어.
이거 그렇죠.
너희들은 차크라를 아는가?
<laughs> 우리
이게
<laughs> 이런.
호흡법이 가장
그렇지.
예.
그러니까 손가락이 단순히 손가락에 대한 것만 생각하지 말아라.
중요하니까.
왜냐면 내 몸의 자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손가락의 각도와 깊이가 달라진다.
아, 이게 자리가 좀 그렇다고 이 자리에 앉으니까 저 손가락이 여기서 두 배가 돼서 보여. <laughs> 유리를 통과하면서 아, 두 배가 돼서 자꾸 이제 앞에서 아른아른 예.
그래서 자꾸 여기다 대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러한 뭐 그런 거 있네.
그러면 이제 카메라에 비친 두 배,
예, 예.
네.
<laughs> 두 배 이렇게. 아하.
아, 네.
손가락을 소중히 다뤄야 됩니다. 다섯 개.
왜 내가 러블리 핑거인가?
<laughs> 그 핑거 무슨 핑거인가?
음. 물론 이제 처음에 시작은 발성과 호흡으로 시작을 해.
예.
<laughs> 마지막은 왜 손가락이 중요한지.
마지막, 마지막은 발전과.
<laughs> 발성과 호흡, 발음으로 시작을
발정과
예.
해서 나중에는 발정으로 끝나.
발정의 호흡으로 끝나겠죠. 발정의 호흡.
발정으로 끝나는 거야.
발전과 사정으로 끝납니다.
아하.
아,
예. 이게 아름답게, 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laughs> 내가 말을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너무
네. 저쪽을 못 쳐다보겠네요.
지금 어떻게 해서든 그 방향을 막겠다는 생각에 지금 약간 필리버스터급의 까지.
건조함을 어떻게 어떻게 손가락 습기로 습하게 만들 수 있는지 그래요.
<laughs> 너무 좀, 아, 그러하네.
<laughs>
아, 그러합니다.
강정이야, 강정.
그러니까요.
예.
아하.
막을 수가 없어.
예.
아,
수가 없네. 그래요. 예.
잠깐만 쉬면은 그쪽으로 튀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네.
다음엔 어떤 뭐 다른 회가 있나요? <laughs> 준비할 뭐, 예.
어, 뭐 저희가 이제 다음 회동 때는
나는 개인적으로 농어를 좋아합니다.
아, 농어.
아, 농어가.
농어가, 농어가 좋습니까?
아, 근데 지금, 아, 지금 타이밍이
농어가 식감이
네.
슬슬 겨울이 다가오면,
이제 방어입니다.
방, 방어의
예,
방어.
방어죠.
계절이야, 방어.
네.
방어의
방어가, 예,
방어철.
계절.
제가 다음에는 그럼 방어를 준비할 수 있도록.
방어를 좀 근데 네 명이 먹기에는 방어가 너무 커서, 어.
아니 그것도 원래 방어는
예.
어, 부위별로 원래.
부위별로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음. 음.
하지만 저희는 합리적인 가격에 방어를 즐길 수 있게.
합리적인 가격에 할 수 있는 피시 딜러.
그렇죠.
아, 피딜입니다, 여러분.
음.
아, 피딜.
저희가 앞으로 준비,
예.
대짜면
음, 그치.
준비하고 있는 게 그거 아시죠?
예.
방어나 민어 이런 것들은 쪼개, 쪼개서 파는 친구들이잖아요.
예. 아, 그런 것들을,
아 민어.
민어, 아, 그
아, 좋아요. 예.
근데 쪼개서 팔면은
민어.
음.
그 선어들을 판단 말이에요.
그치.
아,
맛이 결국에는 점점점 절해집니다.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음.
하지만 저희가 앞으로는 신선한 활어들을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뭐, 뭐 모두가 이제 뭐 딜을 하면 그게 다 그날 잡은 걸 갖고 나눠서 싹 가져가는, 어, 한 방에.
그렇죠. 예, 촥 해서 그날 n분의 일 수 있게.
어, 그러면 그날 사람이 많이 안
부위가
예.
모이면,
부위도 n분의 일 해드리는 거죠.
부위가 중요해.
예. 부위도 n분의 일 해드리는 거죠.
음.
사람이 많이 안 모이면 어떻게 되죠?
아니, 또 오늘 또 선어
안 모이면 안 하는 거예요. 안 파는 거예요.
음.
좋아하는 분들은 뭐 선어 활어에 대해서 또 논, 논쟁도 있고.
예. 예, 그것도 있더라고요. 예.
음.
그것도 아무래도 신선한 게 맛있더라고요. 저, 저 같은 입장에서는 솔직히 뭐 선어를 좋아하시는 분도
회는 최소한
그러면 여기 뭐
있는데, 예.
딱 잡아갖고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었다가
그렇죠.
예.
에어프라이기를 하나 두시면 어, 냉동이나 하나
내가 음.
그렇죠.
사갖고 잡으러 배송시켜서 이렇게 그냥 뭐 따뜻하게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바로 튀겨서. 네.
예, 굳이 뭐 이렇게 어, 자꾸 뭐 주문해서 먹는 것도 있지만, 어, 요리를 또 해서 간단하게 간편식으로 좀 먹는 그런 것들도 좀 재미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음.
음.
다음 회동 때는 저희가 두 달 뒤인가요?
아니죠.
아니, 한 달,
예, 한 달 뒤죠.
한 달 뒤인가요?
매, 보통 이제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가니까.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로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
아, 금년도 끝나가네.
저희가 한 달이니까
음. 오늘 두 번, 올해 두 번 보면 끝나요.
네.
근데 십이월은 또 이렇게
이거 아까 시작할 때 그랬지? 지금 무슨
네.
상황이 다를 수 있고.
얘기를 하나요?
예.
먹다 보니까 말이 안 끊기지?
<laughs> 그러니까 시작할 땐 뭔 소리를 하나 싶었는데
<laughs>
네, 안 끊겨요.
그래서 다 먹다 보면
제 욕심이 더 생기네요, 이게. <laughs>
그럼요, 그렇죠.
얘기하고 싶고 계속 계속 말하고 싶고 이게
네.
숟가락 먹고 싶고.
꼭 중간까지 있다가 이제 마지막 때 보면 아, 왜 그 얘기를 못했을까?
슈- 한마디만 더 할 걸.
아, 그래 아쉬움이 항상 남는. 어.
남자들끼리 모인다고 수다를 안 떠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 수다.
음.
제가 지난번 우리 저희 모이고 술 많이 안 먹었나 봐. 어, 많이 안 먹었어.
음.
다섯 잔 먹었어.
음.
어? 한 시간에 한 잔씩.
지금 뭔 수다, 뭔 술을 먹은
수다의 어, 사분의 일을
<laughs>
거야?
책임져야 됩니다.
뭘, 뭘 먹어?
아.
예, 사분의 일을 책임져야 돼.
삼지 구육초하고 더덕주를 마셨는데, 아, 뭐 약간 술도 세기도 했고, 술 먹을 건 말을 못해.
예. 음. 음.
<laughs>
어, 먹을 시간 없다.
예, 술 먹을 시간이 없지. 예, 예, 술 먹을 시간이 없습니다.
어, 배는 채워야 돼.
예.
말을 <laughs> 시간을 해야 되니까.
그쵸. 말하다 보면 힘드니까.
우리 저기 바꿀까? 무주공산에 대한 그 뜻을 남자들의 수다로?
어, 그, 그, 남, 뭐, 이름을 좀 살짝 바꿔서.
<laughs> 아니 태그를,
응, 그죠.
근데, 근데,
태그를 남자들의 수다를 하나
그러니까.
예,
달아.
남자들 한번 하면.
예, 예, 하나 달아서, 예.
나는 무주공산을 버리고 싶지 않아.
남수다. 어, 무주공산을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무주공산이 괜찮은 게.
아, 그리고 굉장히 또
어.
검색이 안 돼.
고무적인 거는 이제 검색이
아, 그게
예,
되잖아요.
문제긴 하죠.
예, 이제는 되지.
나오잖아요. 어,
예.
어, 검색. 근데 검색을 되면 되는데 누가 무주공산을
나오잖아요.
누구정도 검색하냐.
안 쳐.
어.
응, 찾느냐가 중요하다.
어, 어, 쉽지 않아요.
이게 연관 검색을 뭘로 하냐가 이제 우리
그러면 우리가
연관 검색을,
포인트잖아요.
어떻게 돈을 모아서
예, 광고를 해.
아니, 아니, 아니요.
광고를 한번 할까요?
요거를 우리 이 제목이 중요한 거 제목이.
응.
무주공산은 괜찮고.
아, 일단 썸네일이 자극적이어야 돼.
예. 아, 사실은 예, 썸네일을
그렇죠.
그 썸네일을 이걸로
그때그때
예.
바꿀까?
한, 어?
바뀌면서 근데 써.
한 이러고 느낌표 여섯 개.
근데 이게 우리가 중간중간 화가 거기서 끝나고 그 스토리가 가는 게 아니라
으아! <laughs> 괜찮아.
그, 그러니까.
전체이기 때문에 썸네일이 <laughs> 사실 어, 그게 좀 애매해요.
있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예.
아니 그 이걸로 <laughs>
그러니까 이 편집, 편집한 애들 잘 쓰는 게 그거잖아요.
아, 진짜.
띄엄띄엄 띄엄해서 다 합치는 거니까.
음.
음, 그리고 중간에 막 이렇게 뭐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예.
마도선 띄우고 뭐 이렇게 밑에
음, 음,
그게 포인트더라고요, 확실히 유튜브는.
자막 넣고 그냥 띠용.
음.
이게 이제 이게
그래서.
아, 그것까지 가려면 아, 퇴사를 해야 됩니다.
슬슬 욕심이 이제.
<laughs> 아, 직함을 던져.
<laughs>